왕이었을 때. 너가 오기 전까지는 내가 우리 집 왕이었어. 내가 아주 조금만 아파도 모두들 벌벌 떨며 걱정했지. 나는 스타였고 보물이었고 왕이었어. 하지만 너가 다 망쳐버렸어. 내가 깡충깡충 뛰며 재롱을 부려도, 노래하고 춤추고 빙그르르 돌며 공중제비를 넘어도 아무도 나를 봐주는 사람이 없어. 눈이란 눈은 모두 다 딴 데 쏠려 있거든. 바로 너 말이야. 너가 하품을 하면 다들 웃어. 너가 크게 웃으면 다들 즐거워해. 너가 침을 흘려도 다들 싱글벙글하지. 너가 트름을 하면 다들 하하호호 난리가 나. 그런데 내가 그러면 의젓하지 못하대. 너가 오기 전까지 그 욕조는 내 거였어. 그 비누도 내 거였고 그 잠수함도 내 거였어. 이 기차도 내 거였어. 이 모자도 내 거였어. 이 배도 내 거였어. 이 야구방망이도 내 거였고 이 북도, 책도, 곰인형도, 공도, 빗도, 의자도 다 내 거였어. 이 분필, 이 트럭, 담요도 모두 온 세상이 모조리 다 내 거였어. 너가 오기 전까지는 말이야. 오늘 넌 내 옷에 침을 흘리고 내 머리카락을 잡아뜯고 내 코를 잡아당기고 내 책을 찢었어. 내 공룡 인형을 던지고 내가 쌓은 탑을 무너뜨리고 내 수레도 망가뜨렸지. 게다가 너가 내 야구 장갑까지 물어뜯는 바람에 나는 너무 화가 나서 더는 참지 못하고 바닥에 엎드려서 발버둥을 쳤어. 목이 쉬도록 앙앙 크게 울었지. 난 엄마가 소리치면 나를 혼낼 줄 알았어. 벌을 받겠구나 생각했지. 그런데 웬걸? 엄마가 나를 꼭 안아줬어. 그리고 고운 목소리로 속삭여줬지. 괜찮아. 엄마가 말했어. <clears throat> 아기는 너무 작단다. 할 줄 아는 것도 별로 없지. 하지만 넌 달라. 너가 얼마나 자랐는지 보렴. 넌 혼자 할 수 있는 게 참 많잖아. 오늘 오후에 난 내 책꽂이를 정리했어. 혼자서 식빵에 땅콩잼도 발라 먹었지. 개를 빗겨주고 물고기에게 밥도 주고 내 방 청소도 깨끗이 하고 내가 먹고 난 다, 그릇도 닦았지. 너 젖병에 물도 넣어주고 편지통에서 편지도 꺼내오고 냄새나는 내 기저귀도 쓰레기통에 갖다 버렸고 낙엽도 한 군데 잘 긁어 모았어. 너는 종일 먹고 자기만 했지.
엄마는 날 꼭 안아줬어. 아빠는 날 보고 웃어줬어. 할머니는 말했지. 아이고, 우리 귀여운 포물딴지. 할아버지는 내가 좋아하는 간식을 만들어줬어. 너는 맛없는 콩죽만 먹었지. 오늘 밤 나는 너가 목욕하는 걸 도와주었어. 내 발가락을 닦아주었고 너를 웃게도 만들었지. 그리고 내가 잘 자라고 인사했을 때 너가 나한테 꼭 안기는 게 참 좋았어. 너가 오기 전 내가 왕이었을 때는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기를 바랐어. 나 혼자서만 마음대로 하는 게 좋았거든. 하지만 이제는 왕 자리를 너와 나눌 수 있을 것 같아. 사랑해, 동생아.
엄마, 난 그렇게 안 될 거야. 왜냐면 동, 왜냐면 동생이 없으니까.